엄마가 선물 사왔지. 일로 와보세요. 엄마 선물 사왔어. 할리야, 엄마가 선물 사왔어. 일로 와봐. 따란. 선물 사왔지롱. <laughs> 선물, 알았어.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 알았어. 지티? 지티, 아니 지티 거. 할리 거 여기 있어. 할리 거 공. 우와. 어디 갔어? 네 자리에서 놀 거야? 여기 있어. 엄마가 선물 사왔지. 할리 좋아하는 공. <laughs> 아이 신나. 아이 신나. 아이 신나. 아이 신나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아이고 좋아 지티. 아이 기분 좋아. 아이 좋아. 인형 이쁘다. 천천히. 아이 좋아. 어, 뺏, 뺏긴다, 뺏긴다. 안 돼. 오빠 거.